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 갑자기 닌텐도에서 설날 공식 세일 이벤트를 공지해서 이렇게 부랴부랴 영상을 찍습니다. 이번 설 세일은 2월 10일 수요일 바로 오늘부터 23일까지 진행되고 총 180개 이상의 소프트웨어를 할인한다고 하네요. 그 중에서도 닌텐도가 이번 할인 행사 대표 타이틀로 내건 5개의 게임을 짧고 굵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어떤 게임들인지 한번 보러 갑시다. Let's get it! 첫 번째 할인 게임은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입니다. 기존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의 리마스터 버전인데 원작의 제목을 그대로 따왔습니다. 원작에서 카메오로 등장했던 마리오 시리즈 군바나, 멍멍이, 커비 시리즈의 도르고의 모습 등도 등장한다고 하네요. 원작이 2D 젤다 시리즈 중에서도 명작으로 꼽히는 것처럼 훌륭한 게임성으로 메타스코어 87점의 준수한 평을 받고 있는데요. 풀 프라이스의 가격에 비해서는 볼륨이 적다는 등 가성비 면에서는 아쉬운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비싼 가격에 구매를 망설였던 분들은 이번 설날 세일을 통해 30% 할인된 가격 45,360원에 구입하셔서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섬은 어디에도 없지만 분명히 존재한다. 젤다의 전설.
다음은 슈퍼마리오 파티입니다. 슈퍼마리오 파티는 다양한 슈퍼마리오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플레이어블로 등장하는 전형적인 파티 게임입니다. 저도 이미 구매해서 즐겨보았던 타이틀로 게임의 메인 컨텐츠는 주사위 게임인데요. 주사위를 굴려 정해진 턴수 이내에 해당 맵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 여러 명이 모여서 하기에 딱 좋은 게임인데요. 이번 설 이벤트 기간에 30% 할인된 가격 45,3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 가족들과 함께 다양한 미니게임들을 플레이하며 신나는 파티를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세 번째 게임은 51 월드와이드 게임즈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를 게임판으로 활용해 전세계의 클래식 게임 등 총 51종류의 놀이를 골라가며 즐길 수 있도록 수록된 게임입니다. 본체 한 대로 여러 명의 플레이어들이 즐길 수 있는 것은 물론 온라인 플레이를 통해 전세계의 다양한 플레이어들과 경쟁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구매해서 플레이했었는데요. 야추라는 주사위 게임이 매우 재밌습니다. 이번 설 이벤트 기간에 30% 할인된 가격 31,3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 한번 즐겨보세요. 다음은 암즈입니다. 암즈는 닌텐도에서 개발한 스포츠 액션 격투 게임입니다. 게임의 메커니즘 자체는 매우 뛰어나다는 평을 받는데 직관적이며 정교한 컨트롤을 필요로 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싱글 플레이로 혼자 즐기기에는 게임의 컨텐츠가 부족해 아쉬움이 있다고 하지만 매우 직관적이고 게임의 접근성이 용이해서 파티 게임으로 이만한 게임이 없다는 평가도 있네요. 이번 설날 세일을 통해 30% 할인된 가격 45,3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 코로나로 인해 집콕해야 하는 연휴 동안 가족분들 가볍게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Abilities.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할인 타이틀은 굿잡입니다.
You'll deliver items, mop the floor, and maintain a comfortable work environment.
굿잡은 2020년 출시된 게임으로 신입사원에서 사장님이 되는 과정을 그린 업무 퍼즐 게임이라고 하네요. 처음엔 신입사원으로 시작해 다양한 업무를 통해 경험을 쌓고 회사의 최상층이라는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는 게임입니다.
They are trusting you with crane operation and other tough tasks.
일반적인 퍼즐 게임의 경우 복잡한 풀이 방법으로 초보자가 매우 어려워하는 반면 굿잡은 서로 다른 두 가지의 방향성을 제시해 진입장벽을 낮추고 재미를 더했다고 하네요.
Uh-oh, that projector won't do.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노가다성으로 해결할 것인지 또는 공간을 파괴해서 파괴자의 면모로 퍼즐을 간단하게 해결할 것인지 그 둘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Whether you conduct yourself in a professional manner or not,
설날 이벤트 기간 굿잡은 30% 할인된 13,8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플레이해보셔서 우리 한번 사장님 한번 돼봅시다.
hopefully you're ready to join the team and be put to work immediately. Because Good Job launches today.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가 소개해드린 5개 대표 타이틀 외에도 180여 개 게임들을 할인하고 있으니 이번 설날 세일 기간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셔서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 갖고 올게요. 뿅!